얘도 왔네. 일단 여기는 공원 이름을 안 만들잖아. 엘도로. 야, 그냥 간지나는데. 0.2마일이면 400m? 여기서 좌회전이냐?
이렇게 쭉.
쭉이요? 쭉? 아, 핑 돌아 크게 돌아가는 얘기인가? 어, 너무 좋다, 진짜. 약간 센트럴파크 따라 만들었네. 센트럴파크도 공원 안에 이렇게 보가 있거든. 위에 지나고 있고. 템팍.
따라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지형에 이상해.
그지? 근데 뭐 어차피 센트럴파크가 더 만든 지 오래되고 그 구조를 어느 정도 따라했을 수 있지, 근데? 이 말이 분명히 조금 지나가는데 여기 좀 있겠구만.
저기요. 아, 여기 왠지 없을 것 같은데.
저동 그러면 레스.
뭐야, 왜 안 가? 아이씨, 내가 지금 되려고 저기 갔다 왜 안 된다 갑자기.
오토바이?
오토바이. 여기는 오토바이야. 와, 씨.
야, 주차비라도 많이 벌겠다. 그지? 차 몇 대요? 계단체인데? 어디서 온 거야, 이게? 몇 분 명인 거야? 어디지?
어.
저기 아니. 저 정도 준비했으면 좋겠네.
저다 그냥 좀 걸어.
그래요?
여기 밑에 뭐 가방이 없다.
빨리 되는 게 낫지. 드론 글라이더네. 와, 미안하다. 나 때문에. 야, 안 정했는데? 미안, 미안.
어,
우와!
야, 청바지 안 덥겠냐? 청바지 통풍이 잘 되긴 하다만. 뭐지, 이거는? 뭐 시합하나? Model fly field. 아, 따로 여긴 필드네. 어? Model fly field라 써있네.
넌 하고 싶나?
그니까. 드론 하는 데라고 해놔.